여기에다가 이렇게 검색하면 세계 어디든 여러분들이 방에 앉아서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구글 지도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박정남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칠판 앞에서가 아니라 요 컴퓨터 화면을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려고 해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교과서 21쪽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교과서 21쪽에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봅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5대양과 6대륙, 그것들의 정확한 위치, 이것들을 지도상에서 그리고 지구본상에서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각각의 대륙들, 6가지의 대륙들에 어떤 나라들이 속해 있는지, 그리고 교과서에 3개의 나라가 소개되어 있어요. 이 3개의 나라의 위치가 어딘지, 그리고 영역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주변에는 어떤 나라와 어떤 바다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교과서 21쪽을 같이 볼게요. 교과서 21쪽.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봅시다. 각 대륙에는 여러 나라가 있다. 각 대륙의 이름과 대륙에 속한 나라를 찾아 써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 5대양과 6대륙 공부했던 거 생각나지요? 그 5대양과 6대륙의 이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혹시 5대양과 6대륙 아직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여기 가서 노래를 한번 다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5대양과 6대륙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5대양입니다. 5대양. 5대양. 5가지의 큰 바다. 먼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그리고 북극해, 남극해. 됐죠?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 이렇게 5가지의 대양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6대륙. 6대륙은 뭐뭐였나요? 먼저 우리나라가 있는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그리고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렇게 하면 5개인데 여기에 오세아니아까지. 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5대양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 그리고 6대륙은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여기에 남극까지 치면 7대륙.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21쪽 살펴볼게요. 각 대륙에는 여러 나라가 있다. 각 대륙의 이름과 대륙에 속한 나라를 찾아 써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회과 부도 28, 29쪽을 보라고 되어 있는데, 사회과 부도 28, 29쪽은 요렇게 여기가 바로 이 세계 지도가 나와 있는 그 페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회과 부도가 있는 친구들은 요 세계 지도 사회과 부도 28, 29쪽 여기를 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지구본을 보셔도 좋고요. 사회과 부도도 없고 지구본도 없으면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구글 지도 들어가셔서 선생님처럼 구글 지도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구글 지도를 보면서 6가지의 대륙 그리고 그 대륙에 속한 나라들을 살펴볼게요. 네, 여기 선생님이 구글 지도로 들어갔어요. 구글 지도에 이렇게 지금은 지구본 모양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여기를 눌러서 세계 지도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구글 지도 사용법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을 누르면 지구본 모양이 된다 그랬고요. 그래서 축소, 확대 이런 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가 있는 아시아 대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아 대륙은 이렇게 해요. 이렇게. 네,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돼서 이쪽 일본, 여기 남쪽으로는 여기 인도네시아까지 해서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보면 여기가 그 우랄 산맥이라는 산맥이 있어요. 러시아에 여기가 산맥이 있는데 이 산맥을 기준으로 이쪽은 유럽 그리고 이쪽은 아시아라고 해요. 그래서 이 러시아라는 나라는 유럽과 아시아에 걸쳐서 있는데 이 러시아의 수도가 어딘지 아세요? 러시아의 수도가 모스크바라는 데거든요. 모스크바. 이 모스크바는 근데 이쪽에 있어요. 모스크바가 이쪽에 있어서 이 러시아는 유럽으로 분류가 됩니다. 나라로 딱 따졌을 때는. 근데 더 많은 그 땅이 아시아에 속해 있긴 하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한 이쪽 부분이 바로 아시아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 러시아의 우랄 산맥을 기준으로 여기 터키까지 이렇게 하고 여기 지중해를 잘라서 얘네는 유럽이죠. 이쪽이 유럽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유럽이고요. 그리고 요 밑에가 바로 아프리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아시아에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네, 아시아 대륙은 세계에서 가장 커요. 그래서 이 아시아 대륙을 이렇게 좀 나누기도 합니다. 중국, 우리나라, 일본 이렇게 해서 얘네를 동북아시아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동북아시아. 그리고 이쪽 인도 옆쪽으로 얘네 미얀마, 태국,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얘네는 동남아시아. 얘네는 동남아시아, 얘네는 동북아시아. 그리고 요렇게 정도는 얘네는 남아시아. 그리고 얘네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얘네는 서아시아 또는 서남아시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네, 아시아를 이렇게 나누기도 해요.
자, 그러면 아시아 대륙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나요? 먼저 우리나라가 있고요. 일본, 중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몽골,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태국, 미얀마, 그리고 인도, 네팔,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란, 사우디아라비아, 네, 이런 여러 가지 나라들이 있습니다. 요쪽이 주로 그 석유가 많이 나오는 산유국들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죠. 이렇게 아시아 대륙에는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아프리카로 한번 가볼게요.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는 요렇게를 아프리카 대륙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렇게. 네, 그래서 대서양의 동쪽, 그리고 인도양의 남쪽, 그리고 유럽의 남쪽, 그리고 아시아 서쪽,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을 살펴보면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은요, 여기 이집트, 선생님이 꼭 가보고 싶다 그랬죠. 요 이집트, 리비아, 알제리, 모로코, 뭐 말리, 니제르, 차드, 수단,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케냐, 콩고, 탄자니아, 잠비아, 나미비아, 아프리카 공화국, 마다가스카르, 뭐 가나, 나이지리아, 가봉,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나라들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아프리카 대륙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유럽을 살펴볼까요? 유럽의 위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대서양의 동쪽, 네, 아시아에 이렇게 해서 여기 우랄 산맥이라고 했는데 아시아의 서쪽, 그리고 위쪽으로는 뭐가 있나요? 위쪽으로는 여기 북극해가 있죠. 네, 그리고 남쪽으로는 지중해 밑에 아프리카 북쪽, 요 지역이 바로 유럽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유럽에 있는 나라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좀 더 확대를 해서 먼저 여기 보여요? 여기 모스크바. 네, 여기 우랄 산맥을 기준으로 이쪽은 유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모스크바, 러시아의 수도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러시아를 유럽으로 봅니다. 네, 그리고 유럽 대륙도 좀 몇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이쪽 뭐 요렇게 정도 이렇게 나눠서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네, 이쪽에 있는 나라들을 북유럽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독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나눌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얘네는 동유럽, 네, 동유럽이라고 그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을 서유럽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네, 유럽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여기 영국이 있죠. 영국. 네, 영국이 여기 촥 해서 본초 자오선이 지나고 있죠. 네, 본초 자오선이 지나고 있는 이 영국, 그리고 옆에 아일랜드, 또 포르투갈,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스, 불가리아, 세르비아, 루마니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오스트리아. 아, 여기 오스트리아가 있는데, 여기 오스트리아. 이거 오스트리아. 이 오스트리아는 그 오스트리엘리아랑 헷갈리면 안 돼요. 네, 이 오스트리아는 유럽에 있는 나라고요. 오스트리엘리아는 오세아니아에 있는 나라입니다. 호주. 네, 호주를 오스트리엘리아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유럽에 있는 나라는 오스트리아예요. 그래서 오스트리아와 오스트리엘리아 헷갈리면 안 됩니다. 네. 네, 이어서 여기 체코, 독일, 벨기에, 네덜란드, 폴란드, 슬로바키아, 뭐 북유럽 쪽에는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아이슬란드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나라가 있고요. 여기 모스크바가 여기 있으니까 얘네도 러시아까지 포함해서 요 정도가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북아메리카로 한번 가볼게요. 북아메리카. 네, 북아메리카는 요렇게 여기가 북아메리카죠. 네. 네, 북아메리카에는 나라가 단순해요. 네, 북아메리카에 있는 나라는 딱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캐나다, 미국, 멕시코. 이렇게 캐나다, 미국, 멕시코 이렇게 세 나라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남아메리카입니다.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는 남북으로 긴 나라들이 있어요. 특히 여기 칠레 국경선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한 나라예요. 네, 이렇게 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고요. 아르헨티나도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가 나라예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엄청 길죠. 남북으로. 남북으로 엄청 길기 때문에 날씨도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아르헨티나, 칠레, 파라과이, 우루과이, 볼리비아, 브라질, 페루, 콜롬비아, 에콰도르, 베네수엘라, 네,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있어요. 요 남아메리카의 나라들은 요 브라질, 뭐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이런데 축구 잘하죠. 네, 이렇게가 이 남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오세아니아 대륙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세아니아 대륙. 오세아니아 대륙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냐? 오세아니아 대륙에는 요 정도로 한번 해서 볼게요. 오세아니아도 그렇게 많은 나라들이 있진 않아요. 오세아니아에는 먼저 요 오스트리엘리아. 아까 오스트리아랑 이렇게 오스트리아랑 헷갈리면 안 돼요. 오스트리아는 유럽에 있는 나라고요. 이 오스트리엘리아가 오세아니아에 있고 얘가 호주입니다. 호주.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뉴질랜드, 요 정도 나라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찾은 나라들을 여러분들이 교과서 21쪽, 교과서 21쪽에 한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거예요. 각 대륙의 이름들을 적고 그 대륙에 속한 나라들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2쪽 한 장 더 넘겨볼게요. 22쪽입니다. 교과서 22쪽을 보면 어떤 나라는 북반구에 있고 어떤 나라는 남반구에 있다. 또 어떤 나라는 바다와 붙어 있고 어떤 나라는 다른 나라에 둘러싸여 있기도 하다.
세계 지도를 보고 각 대륙에 속해 있는 나라의 위치와 영역을 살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과 부도 페이지가 나와 있고요. 사회과 부도가 있는 친구들은 사회과 부도를 보시고 하시면 되고, 사회과 부도나 지구본이 없으면 선생님처럼 구글 지도를 한번 보세요. 여기는 세 개의 나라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지구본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선생님 요걸 지구본 모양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하면 지구본이 된다 그랬죠? 네, 그럼 첫 번째 거 볼게요. 첫 번째 교과서에 나온 나라 어디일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지도랑 똑같이 한번 놔볼게요. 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네, 똑같죠? 어디예요? 여기 위치한 나라. 네, 바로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네, 캐나다는 어느 대륙에 있나요? 그렇죠? 네, 바로 여기 북아메리카 대륙에 있고요. 그 다음 위도와 경도 범위. 이 위도와 경도 범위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지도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지도의 국경선 이렇게 찾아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구글 지도로 보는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나라 이름을 치면 국경선이 표시가 돼요. 캐나다 이렇게 쳐볼게요. 캐나다 이렇게 치면, 네, 이렇게, 네, 보이나요? 여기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 이렇게 지금 보이죠? 이렇게가 캐나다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캐나다의 가장 동쪽 끝 여기죠. 그리고 가장 북쪽 끝 여기, 서쪽 끝 여기, 여긴가? 네, 여기. 그리고 가장 남쪽 끝 여기. 여기 이곳들, 잠시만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의 위도와 경도를 찾아보면 되겠죠. 어떻게 찾는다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줬죠. 이렇게 구글 지도에서는 오른쪽 누르고 이곳이 궁금한가요를 누르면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확인을 하면 쉬울 거예요. 그래서 캐나다의 위도와 경도 범위는 북위 41도에서 84도, 그리고 서경 52도에서 여기가 서경 52도가 될 거고요. 여기가 서경 141도까지라네요. 그리고 북위는 41도부터 요 끝에가 84도까지, 네, 이렇게 영역이 되고요. 주변에 있는 대양, 주변에 어떤 대양들이 있나요? 여기 뭐예요? 여기 대서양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태평양, 그리고 위쪽으로 북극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는 여기 미국, 남쪽에 미국이 있네요. 네, 그래서 동쪽에는 대서양, 서쪽에는 태평양, 남쪽에는 미국, 북쪽에는 북극해, 이렇게 있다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뉴질랜드를 볼까요? 뉴질랜드는 여기에 있어요. 뉴질랜드. 여기도 마찬가지로 뉴질랜드 이렇게 치면, 뉴질랜드 이렇게 딱 치면 국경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죠. 지구본에 있는 모양대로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지구본에 있는 모양대로 놓으면 이렇게 될까요? 네, 그래서 여기가 뉴질랜드, 여기가 되겠습니다. 뉴질랜드는 어느 대륙에 위치해 있나요? 바로 오스트레일리아와 파푸아뉴기니 이런 나라들이 같이 있는 오세아니아 대륙이고요. 오세아니아 대륙이고요. 위도와 경도 범위, 위도와 경도 범위 이렇게 보면 이 정도로 들어가 볼까요? 가장 동쪽 끝, 남쪽 끝, 서쪽 끝, 여기가 더 서쪽인가? 네, 요쯤? 네. 그리고 북쪽 끝, 요것들의 위도와 경도를 찾아보니까 남이 34에서 47까지, 동경 166에서 179까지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대양, 주변에 어떤 대양들이 있나요? 동쪽과 북쪽에는 태평양들이 있고요. 남쪽에는 남극해가 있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는 여기 오스트레일리아, 네, 서쪽에 오스트레일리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뉴질랜드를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 나라는 프랑스예요. 프랑스. 프랑스도 프랑스라고 치면요. 프랑스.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국경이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도를 보면, 지구본을 보면, 지구본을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 놓겠습니다. 이렇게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네, 이렇게 해놓을게요. 네, 그러면 이 프랑스는 여기 있죠? 이 프랑스는 여기 유럽 대륙에 속해 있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위도와 경도 범위를 살펴볼게요. 위도와 경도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들어가세요. 이렇게 확대를 좀 하고요. 가장 동서남북 끝점을 찾습니다. 동쪽 끝, 동쪽 끝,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동쪽 끝이 될 거고요. 서쪽 끝, 서쪽 끝, 여긴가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 프랑스의 경도가 되겠고요. 위도는 가장 북쪽 끝, 북쪽 끝, 가장 북쪽 끝 여기죠. 그리고 가장 남쪽 끝 여기입니다. 요만큼이 되겠는데, 얘네들의 정확한 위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위도부터 볼까요? 가장 남쪽에 있는 곳이 어디죠? 아, 여기가 가장 남쪽이네요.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이곳이 궁금한가요? 네, 그러면 여기 나오네요. 북위 41.3706, 네, 그러니까 반올림하면 북위 41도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프랑스는 북위 41도부터 어디까지? 가장 북쪽 끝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 오른쪽 버튼, 이곳이 궁금한가요? 그러면 북위 51도까지. 네, 그래서 프랑스는 북위 41도에서 북위 51도까지 이렇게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경도를 살펴보면요. 경도는 가장 서쪽 끝 여기죠. 네, 여기.
가장 서쪽 끝 여기입니다. 여기에 오른쪽 버튼 클릭, 이곳이 궁금한가요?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5.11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서경이라는 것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서경 5도부터 가장 동쪽 끝, 동쪽 끝은 프랑스 국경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확대해서 요쯤일 것 같네요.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 이곳이 궁금한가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네. 9.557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동경 9도 정도, 네, 9도, 9도에서 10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 프랑스는 북위 41도에서 북위 51도까지, 서경 5도에서 동경 9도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대양, 여기 서쪽에 대서양이 있습니다. 서쪽에 대서양이 있고요. 대양을 물어봤으니까 그런데 남쪽으로는 여기 지중해. 그래서 여기 아주 놀기가 좋은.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 뭐 독일, 스페인, 벨기에, 그리고 위쪽으로는 영국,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이 주변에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교과서 21쪽, 교과서 22쪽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교과서 23쪽은 각 대륙에 위치한 나라 살펴보기라고 돼 있어서 지점토나 이런 걸로 좀 재밌는 활동을 해보는 건데, 이건 우리가 지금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교에 오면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 구글 지도 요거를 잘 보면 아주 재미있어요. 구글 지도 이런 거 보면서 세계에 이런 나라들이 있구나, 이 나라는 여기에 위치해 있구나, 여기 이렇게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검색하면 세계 어디든 여러분들이 방에 앉아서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구글 지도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계 여러 나라들의 면적 그리고 모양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